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잘 사랑해요. 여러분 여긴 어디냐면요, 바로 저의 투어스 존입니다.
투어스 존이에요.
이거는 제가 다음에 제대로 설명해 드리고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짜잔,
짜잔! <gasps> 이거 뭡니까 이거?
바로 투어스 삼 집 앨범입니다.
아, 투어스 앨범 열 장입니다.
네, 제가 돈이 없어서 항상 못 샀다가 이번에 이렇게 큰맘 먹고 구매했습니다, 앨범을.
자, 이렇게 열 장을 산 이유는 뭡니까, 사랑아?
바로 안에 있는 포토북과 오빠들 얼굴이랑 그리고 포토 카드를 보기 위해서 샀죠.
자, 포토카드가 그러면 앨범당 몇 장이 들어가 있습니까?
두 장이 들어가 있어요. 대박.
열 장이니까 총 스무 장의 포토카드를 얻을 수 있는 거네요.
맞아요. 저의 최애는 신유고 차애는 경민이어가지고 둘이 좀 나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신유 경민.
네.
자, 과연 멤버들이 나올지.
네.
그럼 지금부터 포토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앨범 너무 기대돼요.
유후!
이거부터 가도록 합시다.
오.
이거 센터에 있는 거.
자, 비닐이기 때문에 비닐부터 뜯어야 됩니다.
손도비 네.
자, 어떤 것들이 들어가 있는지 먼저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요.
하나, 둘, 셋.
짜잔!
오!
와우!
잘생겼어요. 여기 보니까 영재, 지윤, 신유, 도훈, 경민이, 한진이까지.
자, 이렇게 여섯 명의 멤버가 있고요.
오, 잘생겼죠? 포토북. 여기에 포카가 들어있어요.
자, 포토북. 아, 이 안에 포카 들어있습니까?
네네, 포카 있고, 이거는 이제 이렇게 많은 것들이 들어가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포토북 있고. 네.
짜잔!
짜잔!
어, 여기 굉장히 뭐가 많죠?
와우!
여기에도 포카가 들어있거든요?
아, 포카 들어있습니다. 잠시 후에 공개하고요.
이거 일단 좀 나중에 보여드리고 일단 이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건 뭡니까?
이거는 씨디 너무 예쁘죠?
하나, 둘, 셋, 짜잔! 아, 씨디.
그 다음에 짜잔! 어, 약간 엽서 재질 같아요.
짜잔!
그 다음에 이거는 약간 미니 포스터 느낌인 것 같은데, 오, 포스터 맞네.
다음은 뭡니까? 아, 짜잔! 아, 포스터 여섯 멤버가 다 들어가 있네요.
네. 그 다음에 이거는 멤버들 편지.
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항상 투어스는 그 앨범마다 이렇게 편지가 있어요.
멤버들. 네. 오, 자, 멤버들이 쓴 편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오. 다음은 이거. 이거는 아, 가사집이네요.
짜잔! 가사집. 자, 요런 것들이 들어가 있었고요.
네.
자, 중요한 건 이제 포토카드죠.
포카. 잠깐만요. 여기에도 있을 텐데.
네.
오!
오, 어, 포카요.
오케이, 오케이. 지금 보이시죠? 여기 포카 있거든요? 일단 그 전에 포토북 먼저 봅시다.
네.
오빠들 얼굴부터. 일단은, 오, 전체 사진이랑 너무 예쁜데?
와우. 전체 사진, 신유, 다 있습니다.
어, 신유 오빠 이렇게 있고요. 너무 잘생겼다. 경민이 일찍도 너무 잘생겼는데?
오.
이렇게 여섯 멤버들이 다 있습니다.
자, 이렇게 멤버들의 사진이 있는, 이건 진짜 말 그대로 포토북이네요.
네. 포토북, 포토북.
자, 포토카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잠깐, 이름 있잖아!
짜잔!
잠깐만, 이름 있는데?
어, 이름 있었어요?
신유가 나왔다고요?
오, 신유! 와우! 첫 번째 앨범부터 사랑이가 좋아하는 신유 나왔습니다.
아, 여기 이름이 있었어.
신유.
일단 여기에 오늘 하는 모든 일이 다 잘 풀릴 것 같아요. 어, 신유 오빠 때문에 지금 모든 일이 다 잘 풀릴 것 같아요.
어, 사랑이 너무 좋아합니다, 여러분.
아, 미쳤다.
자, 두 번째 포토카드.
나오게. 신유 오빠 힘을 받아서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오! 오!
신유! 와우!
아, 만지지 마, 만지지 마. 하잖단 말이야. 대박, 대박.
아,
두 번째 앨범부터는 포카씩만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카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앨범.
자, 두 번째 앨범에서는 과연 어떤 친구가 들어가 있을까요?
이제 경민이만 나오면 돼요. 경민이. 일단은 빼줄게요. 포카 있는 거.
자, 포카.
어, 뭐야, 왜 없어?
포카? 어?
어? 잠깐만요.
잠깐만, 이거, 이거, 여러분, 새 겁니다.
어!
아, 여기 있어요!
아!
있었어요!
아, 영재 오빠였어. 영재 오빠. 와, 너무 잘생겼는데?
영재 오빠.
여기 보니까, 오, 완전 lucky seven strike.
아.
축하드려요. 깜짝 놀랐잖아. 너무 깜짝 놀랐네.
자, 여기 포카가 있겠죠?
네. 하나, 둘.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바로 보겠습니다.
자, 과연 누구일지.
두 번째!
자, 영재 오빠 나오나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오! 영재 오빠 풀세트!
어, 영재 오빠 나왔습니다.
아, 너무 잘생겼다.
자, 이제 세 번째 앨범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앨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앨범을 까고 있습니다.
느낌이 도훈이 오빠가 나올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앨범에서는 누가 나올까요?
오케이, 오케이.
어, 이 안에 있나요? 자, 세 번째 앨범에서는 과연 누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한진이 오빠. 자, 여기 뒤에 보니까 우리 사이들 괜찮아요. 항상 모든 일 다 잘 할 수 있어요.
한진 오빠 나왔습니다.
너무 잘생겼다, 진짜.
자, 다음. 자, 다음은 오, 여기, 여기, 여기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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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오케이. 볼게요. 진짜 또 한진이 나오면 레전드인데?
자, 하나, 둘, 셋.
셋, 짜잔.
짜잔!
경민이!
경민 오빠 나왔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차이 나왔어요, 차이.
자, 이렇게 한진 오빠, 경민 오빠.
네. 생겼어요.
자, 이제 네 번째로 넘어갑니다.
기분이가 너무 좋다. 바로 이거 갈게요.
자, 자, 네 번째 앨범. 자, 네 번째 앨범.
도훈이 오빠.
앨범 예뻐요. 자, 네 번째 나왔습니다.
바로 볼게요, 그냥.
바로 볼게요. 자, 네 번째 앨범에서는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쭈쭈쭈쭈. 오!
짜잔!
지훈이 나왔어요, 지훈이.
지훈 나왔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걸 본 당신은 사랑만 가득한 하루를 보내실 거예요. 저, 사랑.
자, 지훈 나왔고요.
뭐야, 없는데?
다음은 하나, 둘, 셋. 여기 있습니다.
아, 있지, 있지.
있습니다.
깜짝 놀랐네.
자, 바로 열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오, 지훈이 풀세트!
자, 지훈, 지훈 나왔습니다.
지훈, 지훈.
네 번째 앨범 지훈, 지훈.
너무 잘생겼어. 자, 이제 다섯 번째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열어보겠습니다.
뭔가 신유랑 경민이가 한 번 더 나오면 좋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자, 다섯 번째 앨범에는 누가 나올까요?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오! 도훈이!
도훈 나왔습니다. 도훈!
뒤에 편지 볼까요? 자기가 하는 모든 선택이 옳은 길이 된다. 한 더 볼게요.
자, 두 번째 친구는 누가 나올까요?
경민이다, 이거.
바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느낌이 경민이야.
자, 하나, 둘, 셋.
경민이 사진에서 나왔어. 오!
짜잔!
진짜 경민이!
신유!
뭐 신유예요. <laughs> 경민이.
자이분한테 화가 났어요, 지금.
죄송합니다. 경민!
경민이 보고 뭐 신유예요, 신유.
아, 경민 나왔습니다.
아, 너무 귀엽다.
자, 이렇게 경민 나왔습니다.
이렇게. 반이나 열었다고?
자, 이제 여섯 번째 앨범 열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바로 열어볼게요.
아, 기대됩니다.
아빠는 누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신유.
아빠 누가 제일 잘생긴 것 같은데요?
신유.
아, 진짜. 신유. 아, 맞긴 해요.
자, 여섯 번째 앨범에서는 둘, 셋, 짜잔!
잘생기긴 했어. 하나, 둘, 셋. 아, 도훈이, 도훈이.
아, 자, 도훈 나왔고요.
잘생겼잖아요. 이제 여기서도 도훈이나 누군지.
다음 두 번째 친구는 과연 누굴까요? 자, 둘, 셋, 짜잔!
하나, 둘, 셋. 짜잔. 영재!
영재 나왔습니다.
나왔던 포카긴 하지만 그래도 잘생겼어요.
짜잔! 일곱 번째 앨범.
네 개밖에 안 남았어.
자, 일곱 번째 앨범 열어보겠습니다.
바로 열어볼게요.
자, 사랑이도 투어스를 너무나 사랑하고 있습니다. 자, 일곱 번째 앨범에는 과연 누가 들어가 있을까요? 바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 둘, 하나, 둘, 셋, 짜잔!
하나, 둘, <laughs> 하나, 둘, 셋. 짜잔! 어, 영재 다른 거다!
영재 나왔습니다.
이게 두 종류가 있다 했잖아요.
네.
이렇게 달라요.
다른 영재가 나왔네요.
이렇게. 어, 메시지도 다르네.
메시지도 다른가요?
이걸 본 당신은 오늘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
아. 다음 두 번째 앨범에선 과연 누가 나올까요?
다음에 이거 볼게요.
자, 바로 볼까요?
누굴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아, 영재.
영재가 진짜 많이 나온다. 나 영재잡이 같은데 약간?
자, 영재가 많이 나왔네요. 오늘 영재, 영재.
영재 그래도 잘생겼어. 미쳤어. 너무 좋아요.
좋습니다. 자, 이번엔 여덟 번째 앨범 바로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와요.
여덟 번째 바로 한번 또 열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신유랑 경민이가 사실 나올 때가 됐는데 진짜 안 나오네.
아, 네. 신유와 경민. 자, 여덟 번째 앨범 첫 번째는 과연 누굴까요?
하나, 둘, 셋. 어, 또 없는데?
없나요? 어딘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세요.
어?
네, 있어요.
진짜 없어요. 잠깐만.
앨범에 안 들어가 있을 리는 없잖아요.
네? 네?
에? 잠깐만.
네?
잠깐만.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진짜? 아, 여기 있어요? 아, 누가 숨겨놨나 보다.
<laughs> 아니, 왜 이게 여기 들어가 있냐고, 잠깐만.
아, 아니, 씨디 안에 들어가 있어요, 앨범이.
오케이, 오케이.
아, 누가 숨겨놨어요, 분명히.
아니, 깜짝 놀랐잖아.
놀래라고 숨겨놓은 거야.
아, 잠깐만. 또 영재야, 또 영재.
하나, 둘, 셋. 아, 또 영재.
나 진짜 영재잡이 같은데?
여기 또 어디 숨겨놨나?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laughs> 여기 있어요.
바로 있거든요?
자, 바로 열어볼게요.
신유 한 번만 더 나와줘.
자, 하나, 둘, 셋. 짜잔!
아, 나 진짜 경민이 잡인가 봐. 경민이 너무 좋아.
경민!
차애잖아, 차애.
영재와 경민 나왔습니다.
근데 경민이가 지금 이 포카도 안 나왔고, 자, 이제 아홉 번.
네. 아홉 번째 앨범입니다, 여러분.
이제 두 장밖에 안 남았어요, 진짜.
아홉 번째 앨범. 자, 지금까지 나온, 자, 우리 투어스 친구들. 자, 아홉 번째 바로 한번 열어볼게요.
근데 한진이도 진짜.
자, 바로 열어봅니다. 하나, 둘, 셋.
오, 도훈이 다른 거다.
돈!
도훈이 다른 도훈이.
다른 거 나왔습니다, 도훈이.
일단 뒤에 보면은 자기가 오랫동안 고민했던 문제들이 사라지라 얍!
짜잔! 자, 두 번째, 어!
어! 어!
<laughs> 바로 나왔습니다.
바로 한진이. 근데 없는 포카니까 너무 잘생겼대요.
네, 한진 나왔습니다. 와우.
마지막이라는 게 살짝 예반데?
자,
그러면은 마지막이니까 부적도 드릴게요.
마지막 열 번째.
마지막이니까 나와주시면은 좋겠다.
자, 싹싹 비벼주고요.
나와주세요.
바로 한번 까보겠습니다. 짜잔.
아, 근데 여기서 제 경민이 나와야 되거든요?
경민, 경민.
진짜 자, 경민아, 진짜 누나, 아, 누나가 아니지.
자,
<laughs> 저한테 한번 와주세요, 경민님.
경민!
오케이, 둘, 아, 영재.
하나, 둘, 셋! 아, 또 영재. 영재 많네요.
아니, 근데, 아, 영재 너무 좋아요.
아, 영재 많이 나오네요.
그냥 거의 찐막.
스무 번째 포토카드의 주인공 과연 누가 될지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진짜 중요해. 진, 진짜 중요해.
자, 진짜 중요합니까?
일단은, 아, 지훈이한테 있었어요.
지금 안 나온 멤버가 있나요, 지금?
지금 이게, 어, 누가 나왔지? 신유 나왔고, 도훈이 나왔고, 한진이 나왔고, 다 나온 거, 아, 도훈이가 안 나왔나? 마지막 앨범 과연 누가 나올까요? 도훈이가 나올까요?
돈!
하나, 둘, 셋.
둘, 셋, 짜잔!
아, 지훈이!
아, 지훈 나왔습니다, 지훈.
귀여워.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라스트벨 투어스 앨범 잘 보았는데요. 그래도 지금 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최애랑 차이가 많이 나와가지고 여러분도 기분이 안 좋을 때 앨범 하시면 완전 기분이가 좋아질 겁니다. 그럼 사랑이는 다시 만나요. 안녕! 너무 잘생겼죠? 저는 이제 빨리 슬리브를 끼우러 가볼게요.